축구 경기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 바로 페널티킥 상황이죠. 선수뿐 아니라 보는 사람까지 입이 바싹바싹 타들어갑니다.
네, 정말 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이죠.
이럴 때 조바심이 나죠. 오늘의 낱말은 조바심입니다. 조바심은 조마조마해서 마음을 졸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런데 조바심의 심자가 마음 심자가 아니라는 거 아셨어요?
아니, 이게 마음 심자가 아니면, 아니, 그게 도대체 뭐죠?
네, 조바심은 벼과의 한해살이 식물인 조와 이삭을 털어서 낟알을 거둬들이는 일을 뜻하는 바심이 합쳐진 복합 명사입니다.
아니, 근데 말이죠. 아니, 어떻게 그 조마조마하고 불안한 마음을 가리키게 된 거죠?
네, 조는 떨어내기가 어려운 곡식이라고 합니다. 이리저리 비틀고 문지르고 쳐대야 하는데요. 게다가 낟알이 작고 가벼워서 한 곳에 모으기도 쉽지 않죠.
아하, 그래서 이게 타작이 조심스럽고 마음대로 안 되니 조급하고 초조해진다.
딩동댕.
네, 이 일상에서 흔히 썼던 조바심이라는 단어에 이런 자연의 원리가 담겨 있었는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조바심입니다.
벼과의 식물 조와 이삭을 떨어서 낟알을 거두는 바심이란 단어가 결합된 말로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에 조급해지고 초조해지는 걸 의미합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죠?
네, 시험에서 떨어질까 사고가 날까 조바심 내지 말고 진득하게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